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라키형이에요. 오늘 일흔네 번째로 소개할 고생물은 서대문 자연사박물관에서 볼 수 있는 저 익룡 골격의 주인! 오늘 소개할 고생물은 바로 게오스테른베르기아입니다. 게오스테른베르기아는 중생대 백악기 때 북아메리카에 살았던 익룡입니다. 맨날 북아메리카, 다른 대륙의 공룡과 고생물 좀 소개해주세요. 생각해보니 그렇네요. 북아메리카 공룡과 고생물들 소개는 이 영상 이후 미루도록 하지요. 아무튼 게오스테른베르기아의 길이는 어른 키보다 조금 더 긴 길이, 높이는 어른 키 정도의 높이, 무게는 정확한 정보가 없습니다. 그리고 날개를 활짝 편 상태의 길이는 최대 자동차 한 대 이상 정도의 길이입니다. 물론 설명한 크기는 수컷 게오스테른베르기아의 크기로 암컷은 수컷보다 훨씬 작았습니다. 게오스트, 게오스테르, 게오스테르 베르기아, 어, 게오스테른베르기아. 부르기 참 어려운데 왜 이런 이름이 붙여졌나요? 게오스테른베르기아는 이 화석을 처음 발견한 조지 프라이어 스턴버그라는 고생물학자의 이름에서 가져와 그런 이름으로 붙여진 것입니다. 게오스테른베르기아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게오스테른베르기아의 전체적인 생김새는 프테라노돈과 비슷하지만 머리에 있는 볕에는 차이가 있는데, 게오스테른베르기아의 볕은 프테라노돈과는 다르게 네모 형태의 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볕은 수컷 게오스테른베르기아가 가지고 있고 암컷은 수컷보다 볕이 짧았습니다. 때문에 과학자들은 수컷 게오스테른베르기아가 이러한 볕을 가지고 경쟁 또는 유혹 등 다른 게오스테른베르기아에게 과시하는 용도로 사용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게오스테른베르기아는 무엇을 먹고 살았을까요? 게오스테른베르기아는 해안가 근처에 살았기 때문에 바닷속으로 뛰어들어 물고기, 오징어 등의 해양생물들을 낚아채 잡아먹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게오스테른베르기아는 최근 프테라노돈의 한 종으로 보려는 움직임이 있는데, 사실 이 익룡이 처음 발견되었을 때도 프테라노돈의 한 종으로 보아 프테라노돈 스테른베르기로 붙여졌다가 볕의 모양과 살았던 시기 차이 때문에 이천십 년 프테라노돈의 친척 정도로 여겨 별개의 익룡으로 재분류되었다가 다시 프테라노돈의 한 종으로 봐야 한다는 주장이 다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게오스테른베르기아는 프테라노돈의 한 종일까요? 아니면 프테라노돈과 친척관계인 별개의 익룡이었을까요? 진실은 아직 발견되지 않은 게오스테른베르기아의 화석이 알고 있겠지요? 오늘은 게오스테른베르기아에 대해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습니까? 다음 주에는 재미있는 공룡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고생물이 좋다면, 브라키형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